오늘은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가 아니라 플레이솔리드웍스 저자 원동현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책 얘기를 좀 하려고요. 플레이솔리드웍스 교재가 벌써 14번째 교재가 출간이 됐죠. 바로 엊그저께. 저 자랑 하나만 할게요. 뿅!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까지 제가 썼던 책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책장에다가 열심히 모으고 있는데, 가장 최근에 무슨 설명을 들었냐면 저한테 재직자 교육을 받으셨던 어떤 팀장님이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해주셨어요. 교재를 보는데 이 교재를 누가 봐야 되는지, 이 교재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쉽게 드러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공동구매 같은 경우에도 공동구매 시작하기 전에 교재 설명서를 먼저 올리죠. 그 설명서를 올리는데 그것만 가지고는 포괄적으로 전체적으로 훑기가 좀 어렵다라는 말씀들이 있으셔서 제가 아예 대놓고 basic, master, advance, 초급, 중급, 고급에 대한 책들 설명을 간결하게 정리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베이직이 어떤 내용이고 마스터가 어떤 내용이고 그리고 어드밴스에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는지, 그리고 버전별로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제가 간략하게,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하면 다들 보시다가 잠드실 것 같아서 아주 간략하게만 설명을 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은 아, 이런 내용이 있구나 라는 거를 보신 다음에는 오프라인 서점으로 나가서 알맹이를 먼저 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네, 제 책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접 알맹이를 보시고 아, 얘가 설명하는 게 정말 있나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똑같은 책이어도 내 눈에 한 방에 들어오는 책들이 있고요. 진짜 10번을 들여다봐도 막 글씨들이 튕겨져 나가는 책들이 있다니까요. 제 책이라고 모든 사람에게 다 100% 맞지 않을 수 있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서점에 나가셔서 여러분에게 잘 맞는 책, 내용이 부실해도 이렇게 사람의 어떤 그 시선을 끄는 책들이 분명히 있어요. 나는 이 솔리드웍스라는 도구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뚜껑 열자마자 아, 이렇게 한눈에 흐름이 보인다거나 긍정적인 쪽으로 자극하는 책들이 있거든요. 네, 그러면 사셔야 됩니다. 여기 있는 거 다 절판된 책들 말고요. 시중에서 구입하실 수 있는 책들 중에 이제 몇 가지 안내를 드릴 텐데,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한번 보시고 참고를 하셨다가 교재를 선택하실 때, 그리고 학교에서 교수님들이 교재를 선정하실 때 조금 참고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영상을 또 만들게 됐습니다. 그리고 솔리드웍스 커뮤니티, 제가 운영하고 있는 SWGN 코리아에 가입하시는 분들, 어쨌든 솔리드웍스를 처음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오셨을 때 도대체 어떤 책을 골라야 될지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제 교재 선택 가이드 겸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교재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까요? Play SolidWorks 교재 시리즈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떤 분들에게 적합한 교재인지 난이도와 함께 구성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이직 교재부터 한번 볼까요? 자, 솔리드웍스를 처음 배우는데 가장 완벽한 교재, 가장 완벽한 기본서, 입문서가 이 Play SolidWorks Basic 시리즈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미 10년, 제가 10년 넘게 교재를 쓰면서 베이직 교재만 한 5권 정도를 쓴 것 같아요. 그 중에 이미 완판된 책들은 빼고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구하실 수 있는 세 가지, 가장 최신 버전 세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Play SolidWorks 2020 Basic, 그리고 Perfect NCS, 그리고 가장 최근에 나온 작년에 출간이 됐던 Play SolidWorks 2023 Basic, 이렇게 세 권의 베이직 교재를 여러분들이 만나실 수가 있을 텐데요. 지금 아마 중고 서점에서나 보실 수가 있고, 아마 신간은 Play SolidWorks 2020 Basic, 이 교재가 10주년 책이었어요. 이 10주년 책은 이미 솔드 아웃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Perfect NCS와 Play SolidWorks 2023 Basic, 이렇게 두 가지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비교를 좀 해드릴게요. 자, 일단 Perfect NCS는 솔리드웍스의 3D 형상을 이루는 3요소와 기본 개념 정리를 충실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솔리드웍스의 어떤 특정 형상을 만들 때 닥치는 대로 아무렇게나 만드는 게 아니라 필수 재료들이 있고 그 재료들을 어떤 순서대로 선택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일종의 레시피가 있다는 말이죠. 그 레시피와 그리고 필수 재료들을 가장 기본적인 3요소의 개념으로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마 이 솔리드웍스나 이 3D 형상이 만들어지는 어떤 원리를 3요소로 설명하는 책은 아마 이 교재가 처음일 거예요. 아마 Play SolidWorks 2012 버전, 2013 버전, 거의 10년 전이죠. 10년 전부터 제가 교재에서 계속 수록을 하고 있던 내용들이거든요. 그 내용을 현재 이 교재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연습하실 수 있는 난이도별 연습 문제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이것도 역시 유튜브 동영상 강의도 제가 솔리드웍스 책을 쓰던 2010년, 2011년도에 유튜브가 막 뜨기 시작할 때, 그때는 그렇게 유명하지 않았는데 저는 그때부터 솔리드웍스 강의를 교재와 함께 시청할 수 있는 강의를 열심히 만들어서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었다는 거.
근데 어느 순간 이 교재와 유튜브 강의 그리고 카페 그리고 뭐 재직자 교육 이런 코스들이 다 레퍼런스가 이미 돼버렸어요. 그래서 거의 뭐 솔리드웍스뿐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캐드 강의를 하시는 강사님들이 다 이 기본 포맷을 그대로 가져다 쓰시더라고요. 네, 좋은 의미겠죠? <laughs> 아무튼 그래서 저희는 유튜브 동영상 강의 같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재에 제가 쓰고 있는 교재는 두 개로 나눠져 있어서 A권 따로 B권 따로 두 개를 같이 사야만 한 권이 완성되는 이런 구조가 아니라 그냥 한 권으로 다 끝내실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2D 스케치, 3D 모델링, 어셈블리 도면을 다 한 권으로 끝내실 수 있게 설명을 해 놨어요. 특별히 자격증이나 또는 학생들이 좀 볼 수 있게 CSWA 모의고사도 있고요. 3D 프린팅 운용기능사나 지금은 명칭이 바뀌었는데 전산응용 기계제도, 자동화 설비 기능사 대비 연습 문제도 함께 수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교재 한번 보시면 자격증 과정에 좀 더 내용들이 좀 많이 수록되어 있구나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원래 초판 교재는 흑백으로 제작을 했다가 컬러 교재가 훨씬 더 보기 좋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서 2쇄부터는 풀컬러로 제작이 돼서 아마 여러분들이 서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책은 풀컬러 교재를 만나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교재는 어떤 분들이 보셔야 되느냐? 일단 가장 기본적인 도구를 먼저 습득하고 싶은 분들, 그러니까 복잡한 기능 말고 3D 형상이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는가 가장 기본적인 내용만 있어도 충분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교재만 가지고도 충분히 원하는 형상들을 만드실 수가 있을 거예요. 3D 프린팅에 필요한 단순 형상의 모델링만 필요하다라고 하셔도 충분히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학교 기관에서 교재용으로, 그러니까 이미 이 교재를 기반으로 강의하시는 강사님이나 학교 선생님들이 더 추가로 설명을 해서 이 교재를 더욱더 풍성하게 완성을 해야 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 이 교재를 추천을 드려요. 저도 실제로 재직자 교육할 때 이 교재를 가지고 수업을 하지만 여기에 나와 있지 않은 실무 내용들을 더 추가로 필기를 해드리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구입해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상대적으로 가벼운 가격으로 솔리드웍스의 2D와 3D, 그러니까 스케치부터 도면 작업까지 한 번에 끝내고 싶은 분들에게는 이 퍼펙트 NCS가 더 적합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2023 베이직은 어떤 책이냐? 똑같이 기본 과정인데요. 네, 3요소 기본 개념 정리 풍성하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교재는 두께가 좀 많이 다르고요. 페이지도 좀 많이 달라요. 네, 왜 그러느냐? 아마 가장 많은 양의 스케치 연습 도면 그리고 3D 모델링 연습 도면이 가장 많이 수록되어 있는 책이 이 2023 베이직, 2020 베이직 교재예요. 연습을 위한 많은 도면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한 권으로 개념 정리와 연습 문제까지 한꺼번에 완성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별도의 연습 도면집을 따로 구입하지 않아도 될 정도의 도면양이 첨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난해한 도면들도 물론 있죠. 그래서 제가 교재와 함께 시청하실 수 있도록 유튜브의 애프터 강의를 제가 따로 제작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교재의 부록 CD도 있고요. 그 부록 CD 외에 제가 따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학습하시기에 조금 어려우실 수 있겠다 하는 내용들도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2D 스케치부터 3D 모델링, 어셈블리 모델링, 그리고 오토캐드 형식의 2D 도면 작업까지 이 한 권에 완벽하게 끝내실 수 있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요. 퍼펙트 NCS와 살짝 다른 점이 있다면 형상을 만드는 것도 물론 설명을 드리지만 설계가 바뀌었을 때, 도면이 바뀌었을 때 어떤 식으로 수정을 하는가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접근 방식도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롤백 바를 쓴다던가 이런 부분들이요. 그래서 학교에서 기관에서 교재로 쓰신다면 퍼펙트 NCS가 가격이나 뭐 에센셜에 대한 부분들이 더 적합하다면 이 Play SolidWorks 2023 Basic은 독학을 하고 싶으신 분, 그리고 유튜브보다는, 유튜브는 저도 유튜브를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잡니다. <laughs> 보다가 잠들게 돼요. 그래서 영상보다, 잠깐만, 책도 잠드나? 아, 물론 책도 잠들 수 있죠. <laughs> 그런데 개인적인 그 학습의 스타일상 영상보다는 책을 보면서 필기를 해가면서 체크를 해가면서 공부하는 게 더 집중이 잘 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2023 베이직 교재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혼자서 연습량을 충분히 채우고 싶은 분들, 그리고 그냥 단순히 따라하기 방식보다는 개념 정리가 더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역시 한 권으로 솔리드웍스의 A to Z를 정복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2023 베이직 교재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구분이 좀 되시나요?
자, 그럼 이제 마스터 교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스터 교재는요, 일단 솔리드웍스를 더 배우고 싶은 욕망을 충족시켜주는 여러분들의 지적 호기심을 풍성하게 채워줄 중급 교재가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엄청난 내용이 있느냐? 물론 내용적으로도 엄청나고요. 도면의 난이도도 꽤 높습니다. 자, 그러면 중급 교재 설명을 드릴게요. 자, 중급은 2017 버전 마스터가 있고 2021 버전 마스터가 있습니다. 이전 버전에도 마스터 교재가 있었나요? 네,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마스터 교재는 한 2, 3년 만에 한 번씩 이렇게 텀을 두고 개정판이 계속 나오는데요. 제가 책을 쓰기 시작한 2010년도 버전부터 2024 버전, 가장 최근의 버전까지 총 한 14권 정도의 책을 썼더라고요. 그 14권 중에 가장 애착이 가는 책이 이 2017 마스터 교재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제가 쓴 모든 책들 중에 한 권을 추천하라면 2017 마스터 교재를 추천을 드릴 거예요. 근데 이 교재에 도대체 어떤 내용이 있길래 그렇게 추천을 하느냐? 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중급 교재, 그러니까 기본 교재, 베이직 교재의 확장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더 많은 도구들, 더 어려운 형상들을 이 교재에서 다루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수식의 세 가지, 수치 링크를 포함해서 세 가지의 수식 도구, 그리고 설정 도구의 세 가지 방법, 그러니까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 단계별로 난이도가 올라가는 구조로 수식과 설정에 대한 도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역시 설계를 변경하되 오류를 최소화하면서 설계를 변경하는 방법이나, 그리고 실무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다양한 파트 도구들, 피처 도구들을 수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교재에 곡면 파트가 일부 숨겨져 있어요. 제가 썼던 이 2017 마스터 교재를 기점으로 그 이전에는 바운더리를 설명하는 교재가 거의 없었습니다. 아예 없었을 거예요. 이 바운더리 개념을 정식으로 도입하기 시작한 교재가 2017 마스터 교재입니다. 그래서 이 곡면에 대한 설명, 그리고 바운더리에 대한 개념 정리를 통해서 이제 곡면뿐만 아니라 solid로 전환하는 작업이나 multibody를 생성하거나 파트를 분할한다거나 indent나 합치기 같은 그 multibody에서 사용하는 특수한 도구들이 있거든요. 그 도구들을 아주 쉽게 따라하면서 완성하실 수 있도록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어셈블리에서도 역시 대형 어셈블리, 부품 대칭, 부품 패턴, 벨트 체인, 기계mate, 그러니까 웬만한 어셈블리에서는 다 쓸 수 있는 도구들을 다 총동원을 했죠. 그리고 역설계 도구를 사용해서 구동하는 Z축 장비 설계를 완성하는 부분까지 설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교재가 생각보다 난이도가 꽤 있네? 라는 평도 굉장히 많이 받았던 교재 중에 하나였어요. 그리고 역시 2D에서 3D로 변환할 때 그냥 단순히 오토캐드 파일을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 이 오토캐드 파일을 가지고 와서 어떻게 보다 쉽게 정렬을 해서 편하게 솔리드웍스로 가지고 와서 활용을 하느냐, 이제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이제 본격적으로 수록하기 시작한 교재가 2017 마스터 교재입니다. 그리고 역시 제가 이 교재를 출간하고 나서도 애프터 강의를 한 세트를 만들어서 유튜브에 서비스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 교재는 더 어려운 기능, 더 어려운 형상을 제작하는 방법이나 아니면 똑같은 형상을 만드는데 저 사람은 어떻게 이런 도구들을 조합해서 형상을 만들어낼 수 있지? 라는 어떤 모델링의 활용 팁을 좀 센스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던 그런 책이어서 그런 부분들을 좀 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 마스터 교재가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역시 솔드 아웃 됐습니다. 왜 재판을 안 찍나요? 재판을 찍고 싶으나 일단 솔리드웍스 버전이 많이 다르고요. 그리고 버전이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2017 버전에서 생성되지 않았던 부분이 2019 버전에서 좀 더 쉽게 표현이 된다던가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요. 차라리 개정판으로 보시는 게 조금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개정판이 출시가 됐죠. 자, 2021 현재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가장 마지막, 가장 최신의 이 중급 교재, 마스터 교재가 2021 마스터 교재입니다. 이게 10주년을 기념해서 나왔던 책들 중에 한 세트인데요. 2017 마스터의 개정판이기 때문에 역시 수식 설정, 그 다음에 설계 변경하기 같은 실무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들은 여전히 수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제가 조금 더 신경을 썼던 게 설계 바인더라던가 코멘트, 스텝 파일을 불러와서 외부 파일을 편집하는 기능 같은 이런 부분을 어떻게 쓸 수 있죠? 라는 그런 기능들을 굉장히 많이 심어놓은 교재가 2021 마스터예요. 그래서 난이도가 좀 많이 높습니다. 수식도 그렇고요. 형상도 그렇고요.
그리고 역시 대형 어셈블리, 부품 대칭 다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역설계, top-down 설계, 아마 역설계 top-down 설계가 이 책이 제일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차동 기어 세트를 설계를 하는데 그 내부의 기어 커버를 완전히 제거하고 새로 생성을 하는 그런 내용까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셈블리 도면 역시 설명하고 있고요. 어셈블리 도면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식으로 사용자 정의의 view를 만드는 방식이나 그리고 AutoCAD 파일을 가지고 와서 3D로 변환하는 내용도 충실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애프터 강의, 요거는 교재 부록 CD에는 제가 동영상 강의를 수록을 해놨습니다. 그런데 전체 공개용의 애프터 강의는 아직 업데이트 전입니다. 그래서 2021 교재가 내년까지는 계속 이 교재를 가지고 아마 여러분들이 접하실 수 있으실 텐데, 그래서 이 교재를 또 흥미를 가지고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애프터 강의 올해 안으로 꼭 업데이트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역시 추천 독자는 더 어려운 기능, 더 어려운 형상을 제작하는 방법 등의 힌트를 좀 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이 중급 교재를 추천을 드려요. 근데 제가 출판사 대표님께 이렇게 여쭤보면 중급 교재가 많이 안 나간대요. 어려워서 그런가? 아니면 내용이 너무 많아서 그런가 싶은데, 일단 여러분들이 온라인으로 바로 사지 마시고 서점에 가셔서 이 마스터 중급이라고 들어가 있는 이 난이도가 높은 교재들도 한번 보세요. 그러면 분명 여러분들의 지적 호기심을 충분히 풍성하게 채워줄 수 있는 책이라고 자신 있게 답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드밴스 교재 설명을 드려야죠. 일단 이 어드밴스 교재는 2013, 2018, 2024 텀이 좀 더 많이 길죠. 거의 5년에서 6년 사이에 텀을 두고 이 어드밴스 책을 계속 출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어드밴스 교재의 목적은요, 판금, 곡면, 용접, 금형 이렇게 네 가지 모듈을 보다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책이 없을까 하는 마음에서 출발했던 내용이 어드밴스 교재예요. 그래서 이 어드밴스가 마스터에서 연결되는 교재가 아니고요. 마스터와 베이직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드밴스는 완전히 분리된 독립된 버전의 교재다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장비 설계까지는 필요가 없고 나는 판금 용접이 먼저다. 그런데 솔리드웍스를 처음 접하는데 판금 용접을 먼저 배워야 되는 상황이 생겼다. 그러면 중급을 보지 마시고 베이직과 어드밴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네, 어떤 상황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어드밴스 교재는 완전히 분리되어 있는 독립된 교재다로 보셔야 돼요. 이 어드밴스 교재에는 기본에 관련된 내용이 하나도 없습니다. 스케치 어떻게 그려라, 완전정의 어떻게 해라, 이런 내용들이 없어요. 이미 솔리드웍스를 알고 계시다면 바로 어드밴스를 보셔도 되고요. 근데 다른 회사에서 다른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다가 이제 그 회사에서 프로그램을 바꿨거나 또는 이직을 해서 바로 판금 설계로 들어왔는데 처음 보는 솔리드웍스를 써야 된다 라고 하실 때는 베이직 먼저 보시고 판금 보셔야죠. 자, 그래서 이 2018 교재는 어떤 모듈을 설명하고 있느냐, 여기에는 곡면이 없습니다. 그럼 곡면이 없이 어떻게 다섯 가지냐? 판금, 용접, 금형, 그리고 Visualize, PhotoView 360, 그리고 MBD, 이렇게 해서 한 다섯 가지의 모듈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판금이야 뭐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거죠? 얇은 철판에 대한 작업, 용접 구조물은 이제 3D 스케치로 프레임 작업하는 거, 그리고 금형은 거푸집이죠? core cavity 만드는 거, 그리고 곡면이 2017 버전 마스터의 곡면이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2018에는 곡면이 없이 최초의 Visualize, 아마 시중에 나와 있는 책들 중에 Visualize 프로그램을 설명하는 책이 이 2018 어드밴스 교재밖에 없을 거예요. PhotoView 360 렌더링 교재죠. 그 렌더링도 이전 버전의 교재에서는 살짝씩 설명을 드렸었는데 아예 대놓고 PhotoView 360을 이렇게 쓴다 라고 설명하는 책은 이 책이 처음이자 마지막일 겁니다. 왜냐? 솔리드웍스 2023 버전, 2024 버전을 기점으로 Visualize는 유료 버전으로 전환이 돼버렸고요. PhotoView 360은 사라졌습니다. <laughs> 2023 버전까지만 PhotoView 360이 있고요. PhotoView 360이라는 도구 자체가 Visualize로 이렇게 통폐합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2024 버전부터는 PhotoView 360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아쉬워하고 있어서 제가 2025 버전 교재에서는 PhotoView 360 대신 또 새롭게 쓸 수 있는 그런 렌더링 프로그램이나 데칼 쓰는 도구라도 설명을 좀 드리려고 구상하고 있는데요. 유튜브 강의 여전히 있고요. 그래서 이 교재는 정말 말 그대로입니다. 특정 모듈을 집중해서 배우셔야 되는 분들, 그리고 2018 버전 같은 경우엔 렌더링을 좀 보고 싶으신 분들이 보시면 좀 도움이 되겠다 싶은 교재가 2018 어드밴스입니다. 그러나 역시 절판됐습니다. 네, 제가 저자여서 이제 마지막 교재도 다 소진을 했고요. <laughs> 이제 저한테도 남아있는 책이 초판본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마 출판사에 혹시 남아있는 재고가 있나요를 물어보셔서 구매를 하시거나 아마 중고서점에서 구매를 하시거나 그렇게 구매를 하셔야 될 거예요.
네, 그러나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바로 지지난달에 벌써 나온 지 2달 됐죠? 2024 어드밴스가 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2018 어드밴스의 개정판으로 이제 4개의 모듈을 집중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판금, 용접, 금형, 곡면, 제가 순서를 좀 바꿨죠? 4가지 모듈에 집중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제들도 살짝씩 달라요. 그래서 2018 버전 어드밴스 교재 보셨던 분들이 2024 어드밴스 교재를 보셔도 예제 모양들이 살짝씩 다를 겁니다. 2024 버전의 가장 중요한 점이 이 곡면 도구예요. 이 곡면 도구에서 제가 2017 마스터에서 설명하지 못했던 곡면 도구를 좀 정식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뭐 곡률이라던가 탄젠트라던가 좀 곡선이나 곡률을 쓸 때 사용하는 어떤 용어들 있죠. 그런 용어들에 대한 개념 정리, 그리고 보다 더 디테일하게 곡면을 생성하는 방법, 편집하는 방법들을 좀 많이 심어놨습니다. 그리고 이 2024 어드밴스 교재의 또 다른 점이 뭐냐면 교재와 함께 시청하는 이 유튜브 강의가 좀 많이 달라요. 왜 다르냐? 교재에 나와 있는 걸 그대로 설명하는 책이 아니고요. 교재를 봤기 때문에 이제 교재에서 나와 있는 걸 가지고 연습 문제를 한번 풀어보실래요? 라는 강의가 2024 어드밴스의 부록 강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또 다른 내용을 다시 공부하는 그런 느낌이 드실 수 있도록 좀 다른 내용들로 구성을 한 강의가 이 2024 어드밴스 애프터 강의예요. 지금 7강까지 업데이트가 됐고요. 이제 마지막 8강을 기점으로 2024 어드밴스 교재 부록 CD가 완성이 됐고요. 또 다른 내용으로 애프터 강의, 이제 2차 강의가 되는 거죠. 애프터 강의가 이제 올해 연말 내년 초까지 또 업데이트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교재만 사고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만 땡이 아니라 그러면은 이 교재에서 설명하지 못했던 부분들, 이 교재에서 완성한 예제를 수정을 해서 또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하느냐에 대한 꾸준히 계속 지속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동영상으로 제공을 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보다 입체적으로 학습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역시 판금, 용접, 곡면, 금형 도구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2024 어드밴스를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프로그램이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기본적인 옵션이라던가 파일 저장 위치라던가 방식들, 시스템들이 좀 많이 바뀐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내용들이 2018 어드밴스에서 2024 어드밴스까지 6년 걸렸죠. 그 6년 동안에 바뀐 내용들이 모두 가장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변경된 부분들이 반영된 최신 교재가 필요하시다면 2024 어드밴스를 보셔야 될 겁니다.
네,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교재 선택하는데 아, 저런 목적을 가지고 책을 썼구나 라는 저자의 마음이 조금 전달이 됐으면 좋겠고요. <laughs> 그리고 네, 아주 디테일한 설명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아, 내가 지금 내 수준의 베이직을 먼저 봐야 되겠구나, 아니면 마스터를 먼저 보고 그리고 어드밴스 교재를 봐야겠구나. 네, 이렇게 교재를 선택하는데 조금의 가이드처럼 도움이 좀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재 구매하실 때 꼭 오프라인으로 가셔서 알맹이를 먼저 보시고 구매를 하시고, 그리고 또 교재를 보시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다, 또는 문제가 좀 있다, 또는 예제 파일이 필요하다 라고 하실 때는 여기 사이트 있죠. 네, 로그인 안 하셔도 됩니다. 회원가입 안 하셔도 돼요. 들어오셔서 여기 교재 정보 게시판 열어보시면 부록CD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는 곳, 그리고 제가 이렇게 풀이 과정으로 해서 동영상 강의를 계속 업데이트 지금 하고 있거든요. 지금 보이시죠? 네, 2020 베이직 애프터 강의 했던 것처럼 2023 베이직 교재랑 2021 마스터 교재도 지금 아직 업데이트 안 했는데 업데이트 될 거예요. 네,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또 교재 이어서 구입하셔서 보시는 분들에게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즐거운 솔리드웍스 학습, 솔리드웍스 교재 작업 되시고, 저는 다양한 강의들로 그리고 더 좋은 교재, 오타 없는 교재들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솔리드웍스 교육의 완전정의 플레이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